안녕하세요. 코코맘이에요. 코코맘이 오늘 8일차 선물을 받으러 왔는데요. 8일차 선물은 2020년도 종 귀걸이, 그 다음에 2021년도 이것도 귀걸이에요. 진저브레드 귀걸이 받아볼게요. 따랑! 어? 오늘 코맘님이 선물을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먼저 열어볼게요. 오! 크리스마스 벨 귀걸이, 그리고 코코가 준 거는 진저브레드 귀걸이. 오, 코코맘이 하나씩 다 받았어요. 자, 귀걸이 착용할 준비했고요. 이번에 받은 아이템이 이 귀걸이하고 이 귀걸이에요. 먼저 종 모양부터. 어? 산타다! 산타! 이번에 받은 건? 오? 와, 엄청 이쁜 거 받았다. 먼저 오늘 받은 거부터 보여줄게요. 이 이어링이에요. 예쁘죠? 이렇게 생겼고, 진저브레드 귀걸이는 이렇게 귀에 쿠키가 이렇게 고리로 생겨서 예쁘게 생겼어요. 귀걸이도 예쁘고, 코코맘이 지금 선물로 받은 아이템이 뭐냐? 바로 이거예요. 귀마개. 완전 이쁘죠? 따뜻한 귀마개를 산타한테 받았어요. 코코맘이 들어오자마자 선물도 받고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들도 선물 열심히 받고 계시죠? 산타 선물. 내일은 오? 오? 다이아? 그럼 코코맘은 내일 선물을 받으러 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럼 안녕.